안녕하세요, 허니꿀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왜 영상을 찍었냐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뭐겠습니까? 맞춰보세요. <laughs> 네, 제가 기다리던 구간이 왔어요. 딱딱딱딱딱. 네, 이렇게 박스를 했는데 왔어요. 근데 개인정보를 위해 스티커 같은 거 다 뗐고요. 네, 그리고 이게 화면에서 되게 커 보였는데 실제로는 엄청 작아요. 자를 가져왔는데 여기서 일 센티미터부터 이렇게 하시면 십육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박스가. <clears throat> 되게 쬐끔해. 생각 외로 엄청 작, 작더라고요. 그 다음엔 커터칼을 준비해 주셔야겠죠? 커터칼로 둥둥 개, 개봉 박두! 안 돼! 아! 네. 이렇게 뜯었는데 안 뜯어지네. 옆에도 뜯어야 되는구나. 네, 이렇게. 아, 완전 기대됨. 네, 이걸 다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뜯고 왔어요. 이걸 여시면 이제 주문서 이런 게 있는데, 와, 어, 이거 제 이름이 적혀 있어서 이렇게 막 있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편지 같은 거 이런 거. 아, 손을 씻어야 되는구나. 네, 저는 그럼 손을 씻고 올게요. 여기서 씻으라니. 씻고 오겠습니다. 네, 손을 깨끗하게 씻고 왔어요. 여기 박스에서 이제 아이를 꺼내야 되는데, 저는 일찍 왔기 때문에, 엄청 일찍 왔기, 일찍 왔기 때문에 저는 덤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슬프다. 덤이 없어. 그냥 리무버 막 그런 거만 있고. 이렇게 아이의 본체가 있어요. 우와, 눈이 생각보다 작네? <laughs> 네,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되게 아기자기하고요. 그러면 이걸 한번 뜯어야 되는데, 제가 초보라 막 다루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 아기 엄청 아기처럼 살살 다뤄야 돼. 그 구독을 다른 슈퍼모님이 맨날 <laughs> 다루는 거 봤는데 엄청 아기자기하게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좀 아기자기하게, 아기자기랜다. 좀 아기처럼 귀중하게. 네, 그 뽁뽁이 소리 좀 싫으시면 죄송하고요. 이렇게 다 뜯고 왔어요. 이제 또 문을 여시면 아이 본체는 좀 이따가 설명하겠고, 우선 네, 얘는 삼중관절이에요. 네, 제가 알기론. 이렇게 리무버랑 이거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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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매직 블럭. 네, 이렇게 주셨고, 이제 우리 아이의 본체 세 번을 벗겨야지 나온 아이의 본체 이렇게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아, 기대댕. 아, 어머, 어머. 이렇게 아이를 뜯었는데, 아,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어, 이뻤다. 네, 얘는 삼중관절이고 텐션은 짱짱하진 않고 약간 느슨해요. 네, 텐션은 약간 느슨하고 이렇게 약간 짱짱하면서도 느슨한 그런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아이가 있어요. 안 돼! 내가 널 못 다루는 점 양해 부탁한다. 어, 이거 어떻게 오는 거지, 헤드? 어, 열렸다. 네, 이렇게 <clears throat> 헤드는 열렸는데 얘는 자석이 아니네요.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제가 좀 약간 목에 가래 같은 게 껴가지고, 네, 좀, 어, 여기 있다. 네, 제가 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안구들이 있죠. 이게 엄청 클 것 같아요. 노란색도 어저께 밤에 만들었는데, 우선, 아마마마, 했다. 네, 초록 색깔을 먼저 끼워볼게요. 그걸 끼고 올게요. 이렇게 눈 하나를 끼고 왔는데, 한쪽은 지금 떨어져서 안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게 이쁘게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잘, 이게 생각보다 약간 크다 해야 될까? 내 눈, 눈, 안구가, 그 안구, 그, 아, 그 안구 약간 레진같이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애한테. 근데 여기 머리 쪽을 보시면 애가 지금 약간 하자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초점을 못 맞추, 이렇게, 아이씨, 머리카락. 아, 초점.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하자가 좀 있어요. 음, 이렇게 하자가 조금 있는데, 완전 제가 만든 거 엄청 딱 맞아요. Really, really. 이거 하다가 안구 다 망가지게 생겼는데요? 이게 안 빼죠. 너무 딱 맞아서. 이거 좀 세야 돼요. 이게 좀 잘 돼야지 잘 맞히는 것 같네요. 네, 파란색 지금 안구를 끼고 있는데 노란 색깔, 파란색 이렇게 해볼까요? 고양이는 그 구독을 잘하는 슈퍼엄마님이 키우는 별이 눈처럼. 안돼, 망했다. 그 뭐지? 근데 노란색 안구는 완전 커요. 제가 그걸 길쭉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거를 약간 두툼하게 만들어서 좀 크네요, 얘한테. 그럼 그냥 파란색으로 딱 껴야겠다.
다른 것들도 그럼 다 크겠네요. 제가 좀 다 크게 했는데. 들어가. 아, 됐다. 안 돼! 이왜 네, 이거 광고 끼고 올게요. 음, 이렇게 둘 다 끼우고 왔는데, 한쪽은 그게 있고 한쪽은 그게 없거든요? 근데, 이 둘 중에 뭐가 더 이쁘세요? 요게 더 이쁘죠? 요거는 그냥 검정처럼 보이고, 이게 그거 방지 뺀 거거든요? 아, 초점이 이렇게 안 맞냐? 아, 죄송해요. 초점이. 네, 됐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애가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실제로 보면은 그 한 개 더 이쁘긴 한데, 한 개 더 이쁘긴 해요. 저는 이 양구로 지금 쓰겠습니다. 네, 제가 왜 그, 뭐지? 네, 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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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시만요. 왜 기억이 안 나지? 그, 왜, 왜, 제발 생각나라, 생각나라. 네, 제가 왜 그 메이크업을 안 시켰냐면요. 메이크업가 삼만 원이긴 한데, 어떻게 그거 해도 오만 원이라 싸긴 해요. 근데 그게 다 품절이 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못 샀어요. 네, 이렇게 우리 아이는 이렇게 했는데, 이제 가발도 얘가 오, 육 인치라고 구독을 다른 슈퍼모님이 말해주셨어요. 음, 하자가 좀 많네요. 하자가 좀 있는데, 이상으로 허니꿀이었고요. 좀 이따가 얘 옷 만드는 영상 찍을게요. 빠빠이.